오늘 하일랜드 카 빠이빠이. 룸 타올라이? 어? 룸능? สวัสดีเจ้า. Hello. 암낫. 쿤 암낫. สวัสดีเจ้า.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
담배 좀 불고 있네. 아, สวัสดีเจ้า เจ้า. 오케이. 우리는 나사장 우리는 일 번, 이 번, 삼 번 홀만 촬영.
네네, 알겠습니다.
어, 너무 많이 찍으면 못 써.
우리는 지금만 촬영.
우리 백 바짜리 세, 세 명, 네 명 두 조. 하일랜드 일 번 홀. 앞에 유럽 애들이.
로봇 넣네. 로봇 ไปเร็วเร็ว.
Hurry up!
괜찮네.
Nice shot!
똥똥. 똑바리.
약간 오른쪽.
깽치파이.
일 번 홀, 이 번 홀, 삼 번 홀까지 촬영합니다, 형님. 백 밧, 이백 밧. 정가동. Good shot! 깽짱로이.
Nice shot!
Nice shot. 우리 군산 Na 프로 얼마나 칼을 갈고 왔는지 한번 보자 또. 잘 저, 잘, 잘, 잘들 치세요. 이군. さよなら. 아유, 요것들, 요것들 그냥, 아유, 이제 말 집어넣으면 안 되지 또 이거. <laughs> 아, 그것도 화이트 티인데 뭐.
어, 거리 많이 남아.
빵카 오른, 저 왼쪽 빵카 오- 그 오른쪽 끄트머리로 넘어가면 딱 좋아.
아니, 저 집 끝이 보면 되겠다. 집 좌측 끝 보고 쳐야 되겠다.
에이, 그- 그럼 너무 가고 안 되고.
집 좌측 끝.
드로우, 드로우 구질이구나. 엄청 깠다. 잘 깠어요. Good! Nice shot! 백오십 야드.
오케이.
이러.
Good shot. 핀발이다. 아이, 붙었어. 조금 짧네. Nice shot. Good. 하이, 잘 나갔다. 다 핀발이야. 오메, 붙어버렸어. Nice. 아니, 벙커에서 이렇게 잘 붙였으면 참.
와, 사이네. ซ้ายใช่ไหม
ค่ะ ซ้ายขึ้น
아, 나이스 파.
좋다. 오케이, nice 파. 첫 홀부터 때려버리네. Nice 버디. Nice 버디. 자, 자.
아유, 저 안 받아요.
왜 안 받아?
멀건 받았으면 하는 거지.
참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참.
아유, 이렇게 이렇게 핸디를 주시네.
멀건 준 건데. 그러니까.
배판 만들려고.
아니, 멀간 주면은 버디를 하면 못 쓰지. 어휴.
아니, 핸디 주시는 것 같아요.
치앙마이 하일랜드 A코스 이 번 홀 파쓰리 핸디캡 십일, 화이트 티 백오십사 야드, 블루티 백육십사 야드. 요렇게 생긴 홀이네. 요렇게.
그쪽으로
<laughs> ไม่ถึง ไม่เป็นไร ไม่ถึง จะให้สตังค์ให้ด้วย 그래도 버, 바로 버디값 해주네, 벙커로.
매너가 있잖아요.
그러니까. 어, top ball인데 이거 좋다. 저기 내려가거든.
어유.
음, 괜찮아. Nice on.
아유, 너무 오른쪽이다. 두 명 벙커. Good. 내리막이라 안 서. 어, 잘 친 거야? 잘 나갔어. Good. 버디 많이 나온다 오늘. 버디 많이 나와. <laughs> 버디 많이 나온다.
아, 너무 많네.
왼쪽 너무 많이 봤다. 어, 오케이. 버디 많이 맞아. 홀마다 버디 맞고. 아유. 밀리니까 우리 먼저 나가라고. 아니 근데 홀마다 버디 맞아? 어이, 어디로? 오른쪽이다. Good shot! Nice shot! Very good! 대판? 대판이야, 대판. 더 뛰어야 되네. 파파이브 second shot. Nice out. Nice out.
Good shot. 오른쪽이다 자꾸. 괜찮아. 벙커 넘어가면 돼. 벙커야 벙커. Good shot. Good shot. 공이 어디 이쪽으로 와버렸어요. 에휴. 아유, 좀 짧다. 파파이브에서 다들 헤매네. 파파이브에서 다 베려버리네. <laughs> 저 마크 안 해가지고 조금 크다.
어우, 내리막이었네.
어, 조금 크다. 그것도 들어간다. 짧다. Nice. Nice 파. 아, 보기지 참. Nice in. 퍼터 좋다 오늘. 오, 오늘 퍼터 좋아요. Nice in. <laughs> 야, 이 나무가 그냥 이거는 엉키고 설키고 죽이는 나무네. 어? 야, 멋진 나무네, 멋진 나무. 야, 하일랜드 B코스 마지막 홀 파파이브, two on 되는 파파이브. On 때리네.